살피고 느끼고 연구하는 선돌팜 농사꾼입니다. 오늘은 벗님네 농장을 찾아서 유튜브에 관한 교육을 받고 있는 학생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꾸며져 있고 한 40명 정도 동시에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조경업을 굉장히 오래 하시고 남편도 조경 쪽에 이제 일을 하고 있다가
진심으로 이제 환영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오셨으니까 드셔요.
아까 또 누구 이거 한번 영상 누구죠?
하나씩 드셔요.
아까 어디?
세계산 사서언니.
예? 사서하지 말고 1등조 올렸잖아요.
우리요? 어디 3등이?
아직 안
아, 제 거에 있어요.
뭐예요?
콩뚜기 치시면 나와요.
동.
뚜기.
이거
이거 맞죠?
네, 밑에
자, 제가 이거 우리 1등조 회장님 오셨으니까 한 번 더 보는 걸로 하고.
이래는 오늘 안 왔니?
한 18도에서 25도 정도에서 굉장히 잘 자라는 식물인데 이 포레도의 온실이 그 온도를 유지하고 있고 포레도 온실에 조금 차별적인 거는 꽃말이 있어서 식물이 정말 굉장히 승리할 수 있는 <laughs> 좋은 일이 일어날 것 같은 기분입니다. 이 식물은 나비란이라고 하는 공기정화 식물인데요. 나중에 이제 꽃도 피는데 이렇게 ip사귀가 굉장히 가지를 되게 잘 쳐요. 잘 뻗어나고. 근데 이 꽃에 아까 어디다 놨지? 언니 아까 저기 있다, 저기. 잠겨 있을 텐데. 그 해에 1월 달에 저희 부모님과 할머니가 사시던 집이 화재 사고가 나는 사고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다 모든 게 탔는데 이 성냥이 거기에서 살아 있던 거예요. 그러지지도 않고. 그래서 이 성냥을 할아버지의 집은 없어졌지만 이런 것들을 여기에다가 저희가 3대째 농업을 이어가고 있고, 그다음에 할아버지나 부모님과 같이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기억하고자 성냥을 여기다 이렇게 달게 됐어요. 네, 향기가 나죠. 근데 이게 굉장히 자연적인 향기고, 식물에서 나는 이런 향기들이 요즘은 우리가 인공적인 향기를 많이 맡고 있다 보니까 이게 원래 여기가 할아버지의 집이었고 저희 아버님이 태어나신 집을 옆쪽에 터에다가.
베스트 세트. 자, 지금은 이제 우리가 지금 왜 이런 것들을 지금 3년이 지나고 4년 차가 제가 알기에는 2016년도부터 감지를 했거든요.
제가
변하고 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것을 이제 교육이 12번이나 되기 때문에 정말 귀한 시간을 다 할애했잖아요. 지원도 했고 해서 더 멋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 분위기가
교육생들이 바라보는 분위기가.
응. 그러니까요.
네.
여기서 찍어주셔야 돼요.
이런 것을 찍으면 이제 나중에 효과가 많이 나죠.
제가 찍었어요. 여기
우리가 이제
마무리.
괜찮죠?
네.
이 정도면 괜찮고, 그러면 이제 아까 처음에 영상을 잡았잖아요. 이걸 소개하기로 하고 몇 포인트를 소개받았고, 이제 지금은 이제 소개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이제 큐를 합니다. 네. 아, 이렇게 멋진 곳을 소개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러면 대표님, 아, 이거 <laughs> 해줘야죠. 그러면 바람이 있다면 한 말씀만 해주고 이제 소개 좀 해주세요.
마무리. 제가 씨앗으로도 이렇게 꽃을 심어보고 그 다음에 삽목으로도 꽃을 심어보고 하는데 우리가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는 것처럼 안 심으면 안 나더라고요.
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뭔가 하나를 도전하고 거기에 대해서 열정을 가지고 꾸준히 하면은 언젠가는 결실을, 언젠가는 열매를 맺는다라는 사실을 이 자연과 가까이 있으니까 지혜를 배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깨닫고 여기에서 배운 것들을 더 좋은 콘텐츠로 만들어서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와, 자, 됐고요.
필스가 기가 막혀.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깜짝 놀랐어요.
아, 네.
이런 부안에서도 어떻게 보면 좀 밖으로 이렇게 처진 변두리 쪽인데 <laughs> 이곳에 이렇게 훌륭한 시설을 갖춰놓고 많은 식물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들어보니까 심리학을 전공하셨다고 그러는데 어떻게 이 힐링센터를 만들게 됐는지 그게 한번 궁금합니다.
저는 이제 6년 전에 귀농하면서 제가 농업의 어떤 부분에 할 때 가장 재미있고 가장 오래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떤 부분을 도전을 했을 때 나한테 적성에 맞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고민하다 보니까 상담 공부할 때도 보면은 제가 아이들이나 이렇게 어르신들이나 맨날 자원봉사 같은 활동들을 하면서 그런 대상들을 많이 만났었거든요.
네.
그래서 농촌에 있는 진짜 다양한 자원들이라고 하는 것들을 이용해가지고 이런 농촌 체험 프로그램, 농촌 체험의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접목하게 되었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계속 바라보는 게 이런 꽃이라든지 나무라든지 이런 식물이 계속 눈에 보이고 그냥 문만 열고 나가면은 그런 것들과 마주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자연과 심리 상담과 이런 것들을 접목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에서 이제 공부는 심리 상담 전공했지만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거에 대해 갈증도 나고 더 배우고 싶은 욕심이 생겨서 지금은 이제 조경학과 대학원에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아까 조금 전에 인터뷰 하기 전에 제가 한 바퀴 돌아보니까 초등학생들이 와서 우리 실습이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어디 보면 무슨 초등학교 명패도 있고. 근데 여기 지금 상당히 초등학생들 와서 견학하기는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우리 견학이라든지 실습할 해야겠다는 그런 계획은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처럼 이런 청소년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은 기존과 같이 운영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더 추가가 된다고 하면 일반 성인분들이 우리가 꼭 단체가 아니더라도 소수로 오셔가지고 이 체험장에 있는 식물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신선함을 느낄 수 있도록 저희가 카페도 운영하려고 이제 다 3월 달부터 정식적으로 이런 플라워 카페를 운영하려고 계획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성인분들한테 특히나 귀농귀촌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농촌에 창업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에게 저희가 어떻게 걸어왔던 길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같이 나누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laughs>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구부터 장관이네요. 많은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기에서 지금 실습 교육을 하고 있는 학생들이 보이고 있네요. 어디 한번 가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김진 교수님께서 열심히 강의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럼
실습생들이 현장에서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고
다음 주에 다음 주에 가는 건 확실히 맞고 마지막 날 금요일 날.
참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잠깐만요. 오늘 우리 김진 교수님 강의를 들으신 것 같은데 어때요? 김 교수님 강의 들으시니까 좀 어떻습니까?
예, 강연을 너무너무 잘하시는데 저희가 조금 부족한 면이 너무 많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더욱더 자극을 받아가지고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합니다.
왜 제가 이렇게 마음이 많이 떨리죠? 흥분되고.
<laughs> 저희들이
<laughs> 네? 앞으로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농민들이 농산물 생산해서 판매하는데 유튜브라는 것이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까?
아, 그럼요.
많이 도움될 것 같아요.
예, 판로가 가장 중요한데, 예, 기존에 이제 지인분들한테 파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
네.
예, 그냥 인맥으로 해서 어쩔 수 없이 사주는 경우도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그렇지만 이제 농부들은 일단 자기 상품을 최대한으로 좋은 상품을 만들어서 어느 저기 SNS든 여러 가지 컨텐츠를 이용을 해서 판로를 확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유튜브는 짱이죠, 짱. <laughs> 견줄 바가 없잖아요, 유튜브는. 예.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교육생 중에 한 분을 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어디 많이 뵀던 분인데요. 우리 그 블로그나 카페에서 많이 뵀던 분 같은데,
글쎄요, 나도 많이 뵀던 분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오늘 유튜브 우리 김진 교수님 유튜브 강의를 요즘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아, 좀 때가 늦었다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요. 사실은 뭐 지금이 또 적기라고도 생각도 들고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앞으로 유튜브가 흘러가는 방향이 어떤 쪽으로 흘러가면 더욱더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뭐 일단 뭐 배우는 데까지 배워보고 뭐 최선을 다해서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듭니까? 그래도 우리 대표님께서는 상당히 성공하신 SNS 성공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 이렇게 유튜브가 상당히 늦었습니다.
아, 근데 그 SNS를 통해서 많은 해왔었지만 너무나 이게 적극적으로 안 했기 때문에 뭐 자주 잊어버리고 막 그러죠.
앞으로 유튜브를 이렇게 해서 성공하시고 또 우리 젊은 후배들을 많이 양성해서 모든 농민들이 유튜브맨이 될 수 있도록 좀 많은 기회를 좀 제공해 주실 의향은 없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그 좋은 말씀인데요. 하여튼 나이가 먹어가면서 성숙해지는 것처럼 아, 이것도 좀 늦었으나마 열심히 하면은 잘 될 걸로 보고 또 젊은 사람들이 그 본보기가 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도 하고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잘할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좋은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교수님 인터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왜 이렇게 떨으세요?
제가 어쩐지 술을 좀 먹었더니 예, 많이 떨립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예, 반갑습니다.
네.
저희 부안군 농업기술센터에서
화면이 많이 흔들려서 안 좋은.
농민을 상대로 유튜브 강의를 하시는데 저희 농민들이 잘 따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했던 강의에 잘 적응하고 따라오고 있습니까요?
예, 네, 제가 알기에 부안은 예전에 블로그 초창기 멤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블로그를 잘 했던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 여력답게 아주 1인 미디어 유튜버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보다 좀 더 배우시는 게 빨라요.
아, 그래요. 아, 좋은 칭찬 같은데요. 저희 부안군에서도 훌륭한 유튜브가 나와서 부안군의 홍보, 농산물의 홍보가 가능하리라고 보입니까?
네, 이 정도라면 뭐 얼마든지 많이 나오실 것 같은데요, 유튜버가.
아, 그래요.
네.
저도 이제 유튜브를 배우는 교육생으로서 지금 유튜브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앞으로 나아갈 유튜브를 실행하면서 나아갈 지향해야 할 점이 특별히 있다 그러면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농민들이 제일 처음에 생각하는 게 유튜브를 하면 홍보나 마케팅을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조금 잠시 밑에다 내려두시고 지식이나 내가 가진 지식이나 정보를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속적으로 성실하게 하면 분명히 그 한국의 대한민국의 훌륭한 유튜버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늘 인터뷰 너무나 감사합니다. 막 손이 떨려서 더 이상 못 찍을 것 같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교수님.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